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정성으로 발효한 팥앙금 잔기지떡. 촉촉하고 부드러운 맛으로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. 지금 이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수량으로 온 가족, 지인들과 함께 즐겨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촉촉하고 부드러운 백미 기정떡, 범 잔기지떡 박사의 정성으로 빚어 더욱 특별해요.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떡을 만나보세요. 서른 개 입 넉넉한 구성으로 답례떡이나 간식으로도 좋아요. 삼 위입니다. 떡미당 앙꼬 절편. 부드러운 앙금과 쫄깃한 떡의 조화. 넉넉한 팔백십사 그램으로 든든하게 즐기세요. 잔기지떡처럼 맛있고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촉촉하고 쫀득한 무앙금 잔기지떡. 개별 포장으로 더욱 편리하게 즐기세요. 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넉넉하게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잔기지떡의 매력에 퐁당 빠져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갓 쪄낸 백섬 잔기지떡 마흔 개. 부드럽고 쫀득한 맛이 일품이에요. 개별 포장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. 지금 팔 퍼센트 할인된 이만